안녕하세요. 오늘 10월 7일 월요일, 자, 오늘의 알트코인입니다. 오늘의 알트코인은 네오로 선택했고요. ticker는 NEO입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갑니다. 네오코인의 경우에 지지난주부터 계속 저희들이 체크하고 있는 게 지금 중국 쪽 지급 준비율 이제 하락과 그리고 이제 공급, 유동성 공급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하죠. 미국의 미 연준의 금리 인하에 발맞춰서 공격적으로 유동성 공급에 나서고 있고, 이로 인해서 미 증시 쪽에서 굉장히 강한 반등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증시 쪽에서, 미국 증시 쪽에서도 중국 계통의 종목들에 많이 이슈가 이렇게 모이고 있는 중이고, 이게 암호화폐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걸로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었고요. 네오나 온톨로지, IOST, 폴카닷, 중국계 가요, 이오스도 그렇고, 그래서 중국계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서의 종목들 점검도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의 알트에서도 이미 이제 공유를 해드린 내용도 있고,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네오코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주봉에서 먼저 차트 체크를 해보면 24년도에 23년도 말과 24년도의 공략 움직임에서 네오코인도 저희들 상중하로 나누었을 때 중위 그룹에 속한다. 중위 그룹에 속한다. 이 말은 구간 확보를 완전히 다 못했다. 이때 구간 확보는 추가 상승을 위한 구간입니다. 이 움직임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정이 나왔던 걸로 보고 있는 거고요. 이 경우에는 이제 여기 앞에 구간의 공략들을 무사히 잘 하느냐에 대한 부분들로 관찰하고 있다라는 점. 앞에 항상 이런 오늘의 알트에서 저희들이 체크해드리는 저희들만의 그룹이나 어디에 속한다 이런 부분들로 가지고 여러분도 매매 전략들을 세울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4년도 고점과 24년도 8월달 저점 35,000원하고 11,000원 이 사이에 절반이 23,000원이고요. 이게 결국에는 23,000원 위로 올라가는 부분들이 중요하겠죠. 이게 주봉 차트 기준으로는 결국 202평에 대한 공략을 하느냐 마느냐 요 부분들로 관찰하시면 무난하게 살필 수 있지 않겠나 보는 거고요.
주봉 차트에서의 관점을 보면은 전반적으로는 여기 주봉의 52평 위로 올라가느냐 올라가 않느냐 여부를 가지고 추가 상승 여부를 살필 수 있겠다. 현재는 52평 아래에 있고요. 92평 위에 있는 중입니다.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고 있는 중이다 정도로 주봉을 보고, 그 다음에 일봉으로 좀 내려오면 구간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차트 구간들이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도 우리가 전반적으로 계속 언급을 드리는 게 24년도 5월 달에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이때 반등세가 나왔는데 여기 이후에 6월달 들어가면서부터는 미증시 쪽에서는 뭐 엔비디아나 이런 데 쪽에서는 강한 상승세가 나왔고, 그 외에 미증시에서도 중소 종목이나 암호화폐 쪽에서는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보였고, 24년도 8월 달에 저점을 확정을 짓고 지금 현재 추세를 바꿔가는 과정들이 진행되는 걸로 보인다. 그렇게 현 상황을 체크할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봉 차트 기준으로도 23,000원 위로 회복하느냐가 핵심 포인트가요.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는 과정들을 순차적으로 밟아가는지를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24년도 5월달 구간의 안착, 회복과 안착 여부를 살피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된다. 그렇게 보면 사실 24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거래량이 매수 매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거든요. 근데 이후의 거래량은 앞에 24년도 4월 달에 나왔던 거래량에 비교하면 거의 안 나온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 8월 달부터는 그나마 거래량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에서부터의 거래량을 위주로 보게 되면 저희들이 중요하게 보는 게 52평 공략들을 할 때 거래량이 터지느냐 여부를 보죠. 그래서 주봉에서 52평도 마찬가지게 됩니다. 주봉에서 52평 공략할 때 거래량이 굉장히 터져야 되겠죠. 그 움직임이 여기 주봉의 52평이 이쯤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주봉에서의 52평 가격이 대략 여기가 17,000원대입니다. 17,000원대니까 결국 여기 위로 202평 공략하는 과정이 일봉 차트 202평 공략 과정이 주봉에서는 52평 공략입니다. 그래서 여기 202평에 대한 공략들이 나올 때 거래량을 동반하는지, 주봉에서도 확인이 될 정도로 거래량을 동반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뭐 오늘 뭐 이렇게 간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전반적인 이 트렌드를 이어가기 위한 일종의 전제 조건 같은 거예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부분이면은 사실은 시장 흐름에 그냥 따라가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후에 뒷심이 좀 약해요. 그래서 거래량 유무를 굉장히 강조를 해서 보는 겁니다. 여기도 52평 나오고 여기도 52평 공략 나오고, 이번에 다시 52평 공략 나오고 지금 이제 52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나온 뒤에 이번 주 이제 주봉 마감에서 일봉 마감에서 다시 50평 위로 회복했고 92평 위로 회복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알트 네오로 선택해서 체크해 드리는 겁니다. 긍정적인 자리로 지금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대한 체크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 100EMA하고 102EMA에 대한 공략들이 나오겠죠. 여기가 14,500원 정도입니다. 지금 현재는 13,900원 정도에 있습니다. 위로 올라 앉아서 여기 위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14,000원에서 15,000원대에 안착, 그러니까 안착이라고 하면 종가 회복과 지지를 염두에 둡니다. 이 움직임이 확정이 되어야지만 16,800원하고 여기가 14,800원이네요. 이 두 값 위로 회복해서 지지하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라. 꼭 확인하시라 얘기를 드립니다. 그럼 현재 시점에서의 지지 라인은 어디가 될 것인가? 그럼 결국엔 돌파했던 52평과 그리고 92평 여기서의 지지 여부도 같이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여기 13,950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를 좀 보시면 되고요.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재차 13,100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수 있다. 이 과정에서 일봉 차트 52평 retest 지지 테스트가 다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현재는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부분이니까 중국 계열에서도 일단은 조금 더 희망을 가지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정리를 하면요. 지지 관점에서는 현재 여기 일봉 차트 종가 기준입니다. 13,950원과 일봉 차트 92평, 92평 그리고 15이평 요거 지지 여부, 지속 지지입니다. 이 부분을 우선적으로 살피고요. 여기가 깨지면 일봉 차트 52평, 22평과 대한 지지 테스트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략 여부를 보는 부분에서는 일단 여기 13,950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가 나온다면은 위로 일봉 차트 102EMA에 대한 공략, 종가 공략이고요. 그리고 여기 102EMA와 MA 여기 공략 여부를 살피면 된다. 요 두 유케이스로 살피시면 이번 주에 네오 움직임들을 살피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겠는가 여겨집니다. 자, 요 정도로 오늘의 알트 네오, 중국 쪽에서의 움직임들에 주목하면서 살피는 오늘의 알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후에도 움직임이 좀 더 긍정적으로 나오는 중국계 코인이 있을 경우에 이에 대한 체크를 또 해드릴게요. 오늘의 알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